아, 그거 먹어. 한번 까봐. 그러니까 바로 까. 그냥 바로 해가지고 빵 까버려. 100만 원짜리야 그거. 개비싼 건데. 아니 어제 아무튼 그래가지고 준하 형님이 12시에 밥 사준다고 밥 먹으러 오라고 그래서 갔지. 알고 봤더니 촬영이었던 거야. 나 몰랐어. 근데 얘기를 하셨대. 내가 기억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쩌다 보니까 강남 형님도 오셨어. 강남 형님이 그거였어요. 가수 MIB라는 옛날에 그룹이었는데 여기서 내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가 하나 있었거든. 나 한참 음악방송 많이 볼 때 있잖아. 돈에 대한 뭐 이렇게 Girl Dream Money GDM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나 이 노래 되게 좋아했거든.
Girls, drinks, money. Girls, drinks, money.
그래가지고 되게 반가웠어. 요즘 또 유튜브도 되게 잘 되시잖아. 그래가지고 원래 그때 옛날에 뭐 지수랑 저랑 이렇게 준하 형님 셋이서 먹을 때는 주는 걸 먹어. 근데 강남 형님은 이제 내공이 있잖아 아무래도. 그리고 준하 형님을 오랫동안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와가지고 아, 형 아니 뭐 아니 이렇게 갑자기 부르면 어떡하냐고 막 막걸리로 되냐고 하면서 둘 다 촬영인 줄 몰랐어. 그리고 그냥 갑자기 진짜 갑자기 부른 거야. 그래가지고 준하 형님 그 술 창고가 있거든요. 히비키가 있어서 히비키라는 술이 되게 유명한 술이란 말이지. 그걸 이렇게 들고 오더니 갑자기 형 이 정도는 먹어야지 하면은 준하 형님이 이제 장난으로 아 그거 먹어. 한번 까봐. 그러니까 바로 까. 그냥 바로 해가지고 빵 까버려. 100만 원짜리야 그거. 개비싼 건데. 아 나 그래가지고 <laughs> 위스키도 먹고 와인도 한 3병 먹고 막.
숙취는 좀 어때, 괜찮아?
근데 이게 좋은 술 먹으니까 확실히 숙취가 없어. <laughs> 그리고 나 좀 최대한 원래는 집에 와서 무조건 방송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고주가 망태될 때까지는 안 먹었어. 그냥 홀짝홀짝 마시면서 그냥 그 맛 느끼면서 그렇게 먹었지. 그러다가 이제 촬영 4시쯤 끝났나? 끝나고 좀 더 먹재. 그래가지고 이제 3, 4시쯤 해가지고 한 5시쯤 집에 가가지고 한 두세 시간 잔 다음에 방송 키면 되겠다. 7시 반까지 먹었어요. <laughs> 난 이미 솔직히 말하면 6시 넘어간 순간부터 아 이거 오늘 방송 못한다. <laughs> 왜냐면 이게 지금 당장 집에 보내줘도 자고 못 일어날 것 같아. 초반에 막걸리 많이 먹은 게 조금 컸어. 차라리 처음부터 위스키나 이런 걸로 먹었으면은 막 벌컥벌컥 마시지 않으니까 그냥 저냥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막걸리가 또 잘 취해. 맞아. 그래가지고 준하 형님이 야 오킹아 너 8시쯤에 방송한다 그러지 않았니? 이러다 형 이미 망한 것 같아. 야 나 때문에 임마 방송 안 하면 어떡해 임마 말해줘가지고 이제 내가 그거 하는 사람이 그래 하려다가 <laughs> 아니 왜냐면 이미 강남 형님이 히비키를 딴 순간부터 오늘 끝까지 간다 약간 이런 마인드셨어. 그래가지고 셋이서 얘기하다가 강남이 무슨 뭐 다음 일정 있다고 오후 3시쯤에 도망간 거야. 강남 형님 혼자. 그때 초면이었거든 어제. 아니 그럼 강남 형님은 히비키를 본인이 깠으면 와서 책임을 지던가. 안 와. 다시 온다 그랬어. 4시에 자기 미팅 끝나고 자기가 오겠다. 나도 오늘 오킹이 만난 거 되게 반갑고 해가지고 오겠다 했는데 6시 반에 준하 형 전화 이제 안 받아. 내 번호도 따갔단 말이야. 내 번호도 안 받아. <laughs> 이제 둘이 같이 있는 거 아니까. 근데 옆에 그 코디네이터 분 있었어요. 코디네이터 분 전화 또 받아. <laughs> 여보세요?
<laughs> 코디네이터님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셔, 누나야. 그래가지고 아니 강남님, 아니 어디세요? 그러니까 누구세요? 막 그래. 아니 어디시냐고요? 왜 안 와요? 그러니까 너 누구야? 막 그래. 아니 와가지고 하셔야지 오빠 막 이러면서 이제 오빠 아닌데 그냥 <laughs> 난다? 뭐지? 어? 에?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준하 형이 바꿔가지고 야 이 새끼 이거 형 번호는 안 바꿔 하니까 아 하셨었네요? 하셨었네요? 이 새끼 봐라 하면서 막. 아, 나 진짜 그래가지고 결국에 강남 형님 안 오시고 준하 형님하고 나하고 이제 거의 그러니까 11시 한 반쯤부터 거의 7시 반까지 바로 술을 먹진 않았으니까 7시간? 7시간 동안 그 술자리에서 어우 죽는 줄 알았다니까. 야, 집에 와가지고 너무 졸린 거야. 이게 술 먹으면 졸려 나는. 주사가 자는 거거든. 그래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금방 일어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친구들이랑 놀아도 힘든 시간인데 그게. 그리고 이제 막 도쿄 얘기 나왔단 말이야. 같이 여행 가자. 셋이 여행 가는 거 찍어보자. 셋이 가면 아 너무 재밌지. 그리고 그 두 분은요 일본에 대해서 워낙에 잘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완전 현지 가이드 느낌이지 완전히. 한 명은 찐 현지인이지 애초에. 그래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가자고 막 얘기하고 있는데 뭐 진짜 성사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우리가 진짜 가자고 얘기를 했거든. 서로 업무 날짜 달력 펴놓고 너 며칠 날 돼? 어 되는데요? 야 오킹 너 돼? 어? 저 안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 그래? 그러면 1월 며칠 날 돼? 어 저 그날 딱 안 되는데요? 너 씨, 너 되는 날 언제야? 이 새끼는 연예인보다 바쁜 척 한다고 니꺼 갖고 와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준하 형님 스케줄표에 뭐 예를 들면은 뭐 시상식 뭐 이런 게 있어요. 준하 형님 얼마 전에도 시상 문화예술인 뭐 상 받고 막 그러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시상 그게 있어가지고 내가 그럼 형님 1월 25일 날 괜찮으세요? 야 그때 안 돼 임마. 어차피 우리 형님도 안 되신다 그러실 거면서 연예인보다 바쁜 척 한다고 뭘 하시냐고 막. <laughs> 아무튼간에 가는 걸로 얘기를 했어. 한 1월 며칠 날 가자 이렇게 얘기가 딱 됐는데 강남 형이 회의하러 간다고 갔다가 안 돌아왔잖아. 전화도 안 받고. 그러다가 코디네이터님 전화 받는 받고 또 막 이래버리니까 의상해가지고 약간 야 우리 둘이 가자 씨 이러면서 이제 야 오킹아 너 갈 거지? 뭐 가자고 하면 저 무조건 가죠. 야 둘이 가자. 이 새끼 안 될 새끼다 이러면서 이제.
아직 술에 취한 거 같.
어제 근데 좋은 술 먹으니까 숙취는 없더라. 준하 형님 지금 아주 그냥 피를 토하고 계실 거고 강남 형님이 100만원짜리 술 그냥 까버렸거든요. <laughs> 맨날 자랑만 하는 거. 야 이거 이런 술이야 하면서 형 저희 그거 주식이 하면 안 돼 하면서 이렇게 넣어놓던 건데 밥 먹자고 불러놓고 이게 뭐냐 하면서 이제 해가지고 그거 복수한다고 바로 까버려. 준하 야 술 먹자며 형! 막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부른 거 후회 중. 그럴 수도 있어. <laughs> 진짜 그럴 수도 있어. 아니 막 그런 느낌은 아니야. 막 아까워하고 막 그러니까 이게 연예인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모습과 되게 다른 것들도 되게 있고 잘 맞는 또 그런 것들도 있는데, 아, 전 준하 형님은 진짜 너무 나이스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사람이 허울 그런 것도 없고, 아, 저는 준하 형 진짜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많이 친해졌지. 그러니까 원래 같았으면 이게 내가 연락을 잘 못해. 동민이 형님하고도 거의 3년 동안 촬영했는데도 명절 때나 요럴 때 잠깐 잠깐씩 안부 인사하고, 그리고 내가 좀 형님들한테 또 특히 그래요. 나보다 연장자한테는 저는 한 살 이상이어도 무조건 깍듯하게 약간 하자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오히려 연락을 되려 더 못하고 명절 때 이렇게 인사 한번 드리는 정도? 그거 이상으로 하면 약간 뭔가 신뢰되지 않을까? 약간 괜히 귀찮지 않을까? 약간 이런 느낌 때문에 형들한테는 더 못하지. 그래가지고 준하 형님도 언제든지 연락해라. 그리고 부산에 가면은 빌려줄 수 있는 집이 있으니까, 그러니까 준하 형님 건지는 모르겠고 별장 느낌, 별장 느낌. 거기 되게 좋대. 부산 내려갈 일 있으면은 얘기하라고 비워놔 주겠다고. 그랬는데 내가 요번에 부산 갈 때 진짜 이만큼 썼어. 부산을 가는데 혹시 이렇게 형님 이렇게 하면서 약간 좀 도움도 받고 겸사겸사로. 나 어차피 집은 구했지만 어차피 나 왜냐면 그 지스타 때문에 간 거였기 때문에 어차피 숙소가 다 있었어. 있긴 하지만 이제 그거 핑계 대고 이제 연락이나 한번 드릴까 하고서 이제 나에게 보내는 카톡 뭔지 알죠? 거기다가 이렇게 써놓고, 아 이걸 보내 말어. 아 이것도 너무 실례인가? 본인이 갈 일 있으면 얘기하라고 했지만 또 막상 그게 이렇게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썼다가 결국엔 안 보냈어요. 결국엔 안 보내고 요술꽃이 이제 그 준하 형님 그 가게 지나갈 때 한번 사진 찍어서 보낸 게 다고 약간. 그래 어제 술 마시면서 그런 얘기했지. 이제 그렇게 하려다가 내가 답장을 안 했다니까. 야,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라고. 너네 같은 사람들이 편하게 연락을 해줘야 나도 밝게 살고 젊게 살고 하는 건데 하겠다고만 하고 연락은 아예 명절 때나 하고 씨, 그게 무슨 내가 네 조상이냐고 막. 명절 때마다 보는 건 조상님들이지 씨. 그래가지고 많이 연락해라 해가지고 내가 이제 많이 깨달았어. 그런 거 귀찮아할까봐 연락 안 하고 하는 걸 절대 고마워 안 한다고. 오히려 더 해주는 애들한테 더 마음 가고 하는 거지. 그래서 아 무조건 하겠다고. 이제 오늘 와줘서 고맙고 그러면서 이제 와인도 2병 주셨어요. 진짜 그 갖고 계시는 와인들은 이게 가격은 4, 5만 원대 와인이어도 이게 구하기가 힘든 거야 약간. 그리고 몇 병 안 나오는 거야 약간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골라서 주시고. 그 저 와인에 뭐라고 써있냐 이거 진짜 감동인데 봐봐. 형 여기 봐봐. 2023년에 가장 빛나는 별 오킹. 야, 이렇게 써가지고. 근데 이거 개웃긴 게 얘 나 몰래 미리 준비한 척 하려고 <laughs> 구석에서 혼자. <laughs> 아이고!
형님 미안한데 오크톤이 보고 싶은데 분위기 깨는 거야?
아니 20만원 고마워. 아 이거 일단 하던 얘기는 해야 돼. 미안해. 이게 지금 뭐 경중을 저기 할 수 없기 때문에. 그리고 미안한데 좀 단가가 좀 안 맞긴 요즘 좀 올랐어요 좀 시가가. 아무튼간에 2023년에 가장 빛나는 별 오킹 해가지고 이걸 옆에서 몰래 몰래 쓰다가 뭐야 왜 그래? 넌 또 왜 그래? 둘이 친구야? 아는 사이야? 가만히 있어봐. 이것만 얘기하고 할게. 기다려봐. 나 지금 하면 토할 것 같아서 그래. 이걸 막 혼자 옆에서 쓰고서 이걸 바로 쓰자마자 번져서 손에 막 묻어있는데 야 뭐 이거 받아라 해가지고 이거 뭐 무슨 꿈이라는 여포 와인 농장 해가지고 저희 준하 형님이 와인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그 주요 자격증이랑 심사도 하러 다니세요. 그 양조장 막 다니면서 막걸리 같은 거는 돌려보고서 무슨 막걸리인 줄 아시더라. 생각보다 굉장히 딥하고 굉장히 진짜 전문가세요. 한 가지에 몰두하는 거 진짜 멋지다. 일단 술도 안 취하시고 가면은 다 대접해주고. 아 근데 좀 불편한 게 이제 20살 많은 형님이 이렇게 해주면은 뒷정리 같은 거 할 수 있잖아요. 절대 못하게 해버리니까 그걸 진지하게 못하게 해. 너네는 이거 여기 손님이기 때문에 손님이 와서 청소하는 건 있을 수가 없다 해가지고 다른 사람 다 갔어. 근데 난 또 그게 안 돼. 나는 차라리 나만 시키는 게 편해. 나 그냥 준하이 앉아있었으면 좋겠는데. 그래가지고 아씨 아 이거 어떡하지 말하면서 거기 주변에 서성대면서 막 쓰레기만 치우고 설거지는 이렇게 해놓고 씻고서 여기다 옮겨놓으면 야 애용아!
형 단가를 몰라 미안해.
아니야 단가가 문제 한다 그랬잖아 내가 아까 전에. 아 얘기할 거 하고 한다고 임마. 왜 그래? 아이 나 참.
아니 단가 올랐다는 게 그 얘기가 아니고 얘기할 거 하고 한다는 거였는데 이게 또 우리가 또 이게 오해가 있었네 그냥 오해. 어?